네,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은 이태원 참사 때처럼 이번에도 기다리라는 말로 도망치려 합니까? 윤재옥 국민의힘 당대표 권한대행 겸 원내대표가 채상병 특검법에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경찰 수사가 진행 중이라며 특검법에 대해 공정성과 독소 조항을 운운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태원 참사 때처럼 수사를 기다려달라는 말을 핑계 삼아 또 진상규명을 거부하려는 것입니까? 불리하면 독소 조항을 운운하는 뻔한 레퍼토리도 비겁합니다. 어제 나온 언론 보도에 따르면 채상병 사건의 수사 외압을 비판했던 국가인권위 군인권보호관이 입장을 바꾸기 전에 이종섭 당시 국방부 장관과 통화했다고 합니다. 국방부 장관이 군인 사망 시 조사 입회권을 가진 기구에 전화한 게 외압 아니면 대체 무엇입니까? 국방부 장관이 이렇게 외압을 자행하게 지시한 사람이 누구인지 유가족과 국민은 하루속히 밝혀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욱이 정부 대응이 공정성을 상실했음이 끊임없이 드러나고 있는데 국민의힘은 뻔뻔하게 공정성을 운운하며 특검을 거부하려고 합니다. 독소는 국민 명령에 불복하는 정부 여당입니다. 국민의힘은 대체 언제까지 대통령의 눈치만 볼 셈입니까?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끝없이 추락하려고 합니까? 반성도 사과도 없는 윤석열 대통령의 불통에 장단을 맞추려는 것이 아니라면 여러 말 말고 채상병 특검을 수용하십시오. 이번 총선이 국민 심판의 끝이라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국민의 심판은 이제야 시작되었다는 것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총선 끝나자마자 돌아온 청구서들, 이렇게 무능한 정부는 없었습니다. 총선이 끝나자마자 민생, 경제 분야에 각종 청구서가 속속 날아들고 있습니다. 총선만 끝나기를 기다렸듯이 외식, 식품, 생필품 제조업체와 생산자들이 일제히 가격을 올리고 있습니다. 환율은 1,400원대까지 치솟으며 기업들은 외화 빚이 역대 최대인 225조 원에 달하고 있고 주가도 출렁이고 있습니다. 국제유가 상승 여파로 원자재와 중간재 가격이 상승하며 수출입 물가는 석 달째 상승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부동산 PF 위기에 대한 우려가 담긴 신평사 보고서들까지 이때를 기다린 듯 일제히 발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민생이라고 말하는 정부는 예의주시하고 있다, 관리를 강화하겠다는 말 외에는 아무런 대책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파쇼로 물가를 잡지 못하자 민생, 경제에 아예 손 놓아 버렸습니까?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민생이라면 대책을 내놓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국민들께서 체감하실 만큼의 변화는 무너지는 경제와 민생, 추락하는 국가 위상과 국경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매일같이 날아드는 민생, 경제 청구서에 뭐라고 말이라도 해보십시오. 이들 청구서가 돌아온 건 국민뿐입니까? 제대로 된 대책을 내놓을 능력도 의지도 없이 대한민국을 절망으로 몰아가고 있는 무능한 정부에 국민은 천불이 납니다. 윤석열 정부는 말로만 민생 운운하며 대파쇼로 국민 속 터지게 하지 말고 제발 국민을 위해 일다운 일을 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